하나님께서 저에게 처음 예수 믿자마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그랬잖아요. 저는 우리 애들 다섯 살, 여섯 살 때 저는 이 대방동에 나가서 전도지를 가지고 애들을 위해서 그렇게 나 교회 주일날 갔다 오면 그렇게 복음지를 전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전하다가 저는 이제 저 혼자 하다 보니까 좀 그게 저기에서 이제 교회를 가서 문서 선교가 있어요. 우리는 어, 막 일본 선교, 문서 선교, 뭐 선교가 다 있거든요. 그래서 저 문서를 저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했으니까 문서 선교에서 제가 한 십오 년 있으면서 서울 시내를 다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다가 마지막에는 영등포 역전이 제 저기 했어요. 그래서 복음지도 많이 그 청소하는 분들한테 뺏기고 그분들하고 싸움도 많이 하고 그랬어요. 근데 저는 이 복음을 전하고 가면은 이 토요일, 일요일은 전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을 잠을 안 자고 전도에도 잠도 안 오고, 어, 저는 가게를 했기 때문에 그래도 자지도 않고 와서 다섯 시에 예, 예, 교회에서 이제 전도하고 집에 오면은 다섯 시예요. 그때 또 장사하고 <laughs> 그래도 잠이 안 오고 피곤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기쁘고 즐겁고 그래서 정말 온 천하에 다니면서 복음을 안 다니는 절, 우리 대한민국은 어디든 다 갔어요. 땅끝까지, 저 해남 땅끝까지 갔다가 집에 오면은 아, 새벽 네 시예요. 그러니까 그때까지 저는 그리고 오면은 너무 기쁘고 즐거워서 전도하는 게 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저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우리 삼천리 반도 다니면서 다 복음을 전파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삼천리 반도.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이 동산에 할 일 많아 사방의 일꾼을 부르네. 곧 일하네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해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봄 돌아와 밭 갈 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래. 곧지나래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삼천리 반도 금수강산 하나님 주신 동산. 곡식이 거둘 테니 사방의 일꾼을 부르래. 곧이나래 일 가려고 누구가 대답을 할까. 일하러 가세 일하러 가 삼천리 강산 위에 하나님 명령 받았으니 반도 강산에 일하러 가세. 우리는 예수님을 믿었으면은 우리 너희는 온 천하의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라고 우리 하나님 명령을 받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살면 전도, 죽으면 천국입니다. 우리 사나 죽으나 우리는 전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전도 상도 받았어요. 우리 조영기 목사님한테 전도 한 해에 오십 명 해가지고 전도상도 받았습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는 너무 한 명 한 명 전도할 때 너무도 기뻐요. 그때는 한 명을 데려갈 때는 정말 그 돈도 많이 듭니다. 전도하려면. 그 집에 맨날 뭐 사가지고 와야지. 하면 김치 담아다 줘야지. 쌀 사다 줘야지. 돈 엄청 많이 들어요, 전도하면. 근데 그게 기뻐요. 기쁨으로 하니까 그게 저기 하지. 내 돈 들어가는데 안 아까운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지만 나는 없어도 전도하러 갈 때 빈손으로 가지 못하고 갖다 그 집에 갖다 주고 그 사람이 기뻐할 때 또 교회 같이 가주는 것만 해도 너무 기쁜 거예요. 그래서 정말로 저는 전도하는 게 너무 기쁘고 즐겁고, 어, 근데 지금은 조금 저 전도를 지금도 많이 해야 됩니다. <laughs> 우리 서로 전도 많이 합시다. 어, 너희, 너는, 나는 나, 나는 나무에 너는 가지니, 어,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지 않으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가지, 가지가 나무에 붙어서 하나님 명령대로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우리는 사명자로서 정말로 그 사명을 다 하기까지 우리가 한시 일 분 일 초라도 세상을 바라봐서는 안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때때로 어, 세상에 나가게 되면 볼 때가 있어요. 그렇지만 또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고 회개하고 다시 돌아오고 우리는 그렇게 살 줄 믿습니다. 우리는 신이 아니고 예수님이 아니라 실수 범벅입니다. 우리 사명자로서 그렇게 살기를 원하며 우리가 열심히 노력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사명 부르겠습니다.
아멘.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눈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줘. 나는 달려가겠소. 목숨도 아끼지 않겠소. 나를 보내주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눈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세상이 나를 미워해도 나는 사랑하겠소. 세상을 구원할 십자가 나도 따라가오. 주님이 홀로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오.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그 길을 나도 가오. 험한 산도 나는 괜찮소. 바다 끝이라도 나는 괜찮소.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생명을 버리면서까지 나를 사랑한 당신, 이 작은 나를 받아주고 나도 사랑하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을 내 목숨같이 사랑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지만 때때로는 내 생각과 내 의지대로 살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회개하고 그 정말로 그 안 한다 하면서도 실수할 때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회개하고 또 자고 나면 회개하고 정말로 우리는 날마다 회개하며 살 줄 믿습니다. 나의 본향지, 우리는 언젠가는 다 갑니다. 우리는 아 정말로 너희 잠시 왔다 가는 아버지 인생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안개 같은 인생. 정말로 우리는 뭘 이 땅에 모든 건 잠깐 하나님 우리에게 맡긴 재물입니다. 그 재물 쫓아가다가 생명 잃은 사람이 한둘입니까? 그 재산 지키다가 아, 너, 너 그 재산 가지고 내가 오늘 밤에 너 생명 걷어가면 너 어떡하려냐고 하나님이 물으면 우리는 어떡하겠습니까? 그러지만서도 우리는 욕심이 하늘같이 닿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걸 믿음으로 내려놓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은 욕심이 가득 차요. 근데 기도하면 그 욕심이 다 내려집니다. 왜 기도할 때 욕심이 다 내려지더라고요. 나도 옛날에는 그냥 거부가 되기 위해서 욕심을 욕심을 부리고 부리고 부렸는데 지금은 이제 다 내려놓고 나니까 너무 마음이 편해요. 이제는 저희 남편도 그냥 그렇게 밖에 다니면서 일하고 남의 일만 하고 다닌다고 뭐라고 했는데 그냥 이제 마음대로 하라고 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잠시 하다가는 이 세상 음, 정말로 미련 둘 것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본향을 향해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나의 본향길 이어지겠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동안에 바랄 것이 있다면 저 천국 밖에 아무것도 필요치 않네. 천만 년이 지나간다 해도 영원 무궁한 그곳 세상은 근심과 걱정 한숨뿐이라. 주님 계신 천국 평안이 넘치는 나의 본향지 내 인생 남은 일 하는 동안에 바랄 것이 있다면 저 천국 밖에 아무것도 필요치 않네. 천만 년이 지나간다 해도 영원 무궁한 그곳, 세상은 절망과 고통 눈물뿐이나 주님 계신 천국 평안이 넘치는 나의 본향지. 우리는 날마다 본향을 향해 달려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농부입니다. 하나님은 어, 정말 우리를 농부로 불러주셨는데 우리가 농부로서 일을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우리 농부 직분을 잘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농부가 밖에 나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길가에 떨어진 씨 새들이 먹어보요. 돌밭에 떨어진 씨 메말라 죽어보요. 덩굴에 떨어진 씨 시들어서 죽었어요. 아, 아까워라 귀한 그 씨앗 잘 자라 많은 열매 맺었더라면 농부가 밖에 나가 좋은 씨를 뿌렸는데 잘 일꾼 좋은 땅에 떨어진 씨앗들은 싹 트고 잎이 피고 이삭이 피어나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었어요. 아, 대견하다 귀한 그 씨앗 잘 자란 좋은 열매 많이 맺었네. 우리네 마음들은 하나님의 귀한 밭, 하나님 말씀이 떨어져 자라나요. 길가나 돌밭이나 덤불밭 되지 말고 좋은 밭 되어서 전도 열매 많이 맺자. 아, 어디 가나 전도하여서 육십 배 백 배 열매 맺는 밭 되리. 감사합니다. 에녹 부흥방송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또 모두 함께 해주셔서 오늘 또 모두 기쁨으로 이 자리에 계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찬양할 때는 기쁨으로 같이 서로가 같이 함께할 줄, 함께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 에녹 부흥방송이 날로 날로 부흥돼서 정말로 모든 전국에 있는 시청자 모든 분들 이 에녹 방송을 많이 시청해 주셔서 저희들 찬양 예배에 많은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는 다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길을 쫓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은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모두 복 있는 자가 돼서 형통한 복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나 주만 따르리라. 오직 주님만 따라, 따라다녀야 됩니다. 우리는. 나 주만 따르리라. 오직 주만 의지하리라. 비둘기처럼 순결하게 양처럼 온유하게 맹세하고 다짐하지만 내 결심 모래성 허물어진 모래성 아, 눈물 흘리며 마음 찢으며 회개하오니 내 연약함 아시는 주 날 지켜주소서.
이제 주만 바라보리라. 오직 주만 따라가리라. 정금같이 변함없이 백합같이 순결하게 맹세하고 다짐하지만 내 결심은 모래성 물가에 모래성 아, 무릎 꿇고 가슴 치며 엎드리오니 내 부족함 아시는 주님 날 도와 주소서. 감사합니다.